어, 이렇게 살짝 데쳐가지고 이제 장, 에, 고추장 장아찌를 할 거예요. 그럼 요, 요 정도로 딱 따서. 근데 원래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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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두릅에 요거를 버리지 마시고 이건 따로. 그래가지고 살짝 무쳐서 드시면 맛있어요. 이게 아작아작하니 맛있거든요.
이거 먹을, 먹어요?
네, 그러니까 데쳐서 무쳐 먹어도 되고 그냥 드셔도 되는데, 데쳐서 새콤달콤하게 무쳐 드시면 요거 따로, 응? 아까우니까 그래가지고 따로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오늘도 많군요.
오늘도 많죠?
근데 오늘 이게 연해요?
굉장히 연하지. 아직 이게 세지 않았어요.
네.
우리 거 하려고 그랬더니 미처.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게 요런 거를 따로 해서 이렇게 살짝 무쳐 먹으면,
스님 드시게요?
아, 그럼요.
아까워서? <laughs>
아까워서. 이거 우리 많잖아요. 이게 대량이니까 이것만 모아놔도, 응? 그래가지고 딱 고추장에 박아 놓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손이 많이 가네요, 이것도.
아, 손이, 손 안 가는 게 어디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이렇게 이게 따, 따내야 돼요. 근데 데쳐가지고 따내기가 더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손질을 해가지고, 어, 시작하는 게 좋아요. 이것도 만만치 않게 손이 가요. 근데 지금은 무슨 순? 엽순. 이게 올두릅이 아니에요. 옆에서 나는 두릅, 엽순. 장아찌는 올두릅 가지고 하게 되면 좀 부드러우니까 그 약해져요. 그러니까 장아찌는 그 엽순 좀 센 거 그걸로 해야 짱짱하니 맛있거든요. 근데 그냥 그 부드러운 걸로 하면 흐물흐물해져요, 나중에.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장아찌는 그냥 찍어 먹고 초장 찍어 먹고 이렇게 하는 거는 부드러운 게 좋고, 그리고 장아찌용은 이렇게 좀 그래도 그 처음에 새순 나는 것보다는 세죠.
요, 요것도 부드러운데요?
아무리 부드러워도 세요. 이거, 이거는 올두릅이 아니라 엽순. 그러니까 장아찌는 엽순, 장아찌 하려면 좀 기다려야 돼요. 올두릅 나올 때는 올두릅으로 드시고, 그리고 조금 이건 엽순이에요. 엽순. 그러니까 엽순이면 다 한 개 있잖아요. 다 똑같죠, 사이즈가. 근데 통통, 그 올두릅은 통통하잖아요. 그죠? 봤어요? 못 봤어요?
저 봤죠.
그러니까 이거 손 많이 가요. 이거 이제 다듬어서 데쳐서 양념할 거거든요.
물도 빼야죠.
음, 그럼요. 넣고 이렇게 머리부터 넣고, 그리고 이렇게 다 당겼을 때, 응? 이거 당겼지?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던져. 장아찌는 너무 오래 삶으면 안 된다. 왜? 무르니까. 그냥 뭐 들어가서 파란기만 있으면 꺼내, 꺼내면 돼.
존댓말 하세요.
네. <laughs> 파란기가 있어야, 파란기만 딱 있으면 이제 꺼내면 돼요. 네. 끓었을 때, 이게 팔팔 끓었을 때 집어넣고, 네, 뒤집어 가지고 다섯 번 세고 그냥 바로 꺼내내야 돼요.
팔팔 끓어야죠. 뭐, 머리부터요?
그리고 이제 찬물에, 응? 이렇게 이제 내가 심어 보였으니까 이제 보사님들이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양념, 어, 두릅이 이제 이렇게 삶아서 꼬들꼬들하게 이렇게 물기가 하나도 없죠. 물기가 아주 뽀송뽀송하죠.
뽀슬뽀슬하네요.
물기를 짰어요. 짜니까 이 정도밖에 안, 안 되는데 이게 그래도 명색이 사십 킬로그램예요. 사십 킬로그램면 여기다 이제 할게 매실. 여기 설탕을 안 넣을 거니까 매실 액기스.
자, 이렇게 싸고 여기 이거는 어, 간장하고 멸치 액젓하고 섞었어요. 이거는 절반만 넣을게요. 음, 간을 봐가면서 해야 되니까 너무 짜도 안 되니까. 그리고 소주는 반만 넣겠습니다. 사십 킬로미터니까 반. 음, 반을 넣고, 이건 매운, 약간 매운 고춧가루 하나, 그리고 고춧가루가 열 근짜리예요. 열 근짜리가 절반 정도 들어가, 그러니까 다섯 근 들어간다고 하면 보면 돼요.
이십 킬로그램예요? 사십 킬로그램예요?
사십 킬로그램, 사십 킬로그램. <laughs> 아, 헷갈립니다. 그리고 통깨. 이거 통깨예요. 그 하얀 거 뭐예요? 하고 묻는데 이건 통깨입니다.
되게 많이 들어가네요.
음, 말이 사십 킬로그램, 내가 사십 킬로그램라고 그랬잖아요.
네, 네.
그죠? 고춧가루가, 아, 고추장이 이십 킬로그램. 그 대신, 음, 간장을 좀 덜 넣었어요. 왜냐면 이건 두릅은 고추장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간장을 좀 덜 넣었거든요.
근데 저 따는 거 시간 되게 많이 걸렸네요.
아, 이거 꼭다리 따는 게, 음, 시간이 많이 걸렸죠.
꼭다리 따는 거요.
그죠?
네, 오전에 다.
오전 내에 걸렸, 이거 하려면 이제, 음, 하루 종일 이제 양념하기 시작했으니. 그럼 이제 여기서 양념을 봐가면서 간장은 싱거우면 이게 저게 간이 하나도 안 됐잖아요. 그래서 이 양념은 짭조름해야 돼요. 짭조름. 그러니까 세게 짠 게 아니라 짭조름 밥하고 먹을 수 있는 그 맛이 나와야 돼요. 그래야 이제 두릅이 간이 배면 아주 맛있는, 어, 장아찌가 되는 거죠. 이건 고추장 장아찌니까. 자, 여기 이제 파. 파를 넣고, 이거는 고춧가루가 좀 낭, 이 장이, 그 고추장 장이 낙낙하게 묻혀졌어야 돼요. 다른 거보다 낙낙하게. 물기가 하나도 없잖아요. 그죠?
하나도 없네요.
그래도 물은 생겨요. 살짝. 그래서 최대한 짜야 돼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그 햇볕 좋을 때 건조시키잖아요. 건조기에다가 아니면 햇볕에다가. 근데 우리는 그냥 짜잖아요. 언제 그거. 응? 음, 그래서 짜, 짜서 양념은 음, 아주 짜잖아요. 이거는 뭐라 그랬죠? 고추장 장아찌. 그래서 밥, 밥하고 먹을 때 약간 짭조름해야 돼요. 짭조름. 응? 뭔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네. <laughs> 제가 대신 대답했어요.
음. 자, 그래서 간을 봐야 돼. 자, 이리 가까이 오세요. 뭐 그렇게 멀리 떨어져서. 뭐, 뭐, 고추장이 묻을까봐. 지금 현재는 짭조름 해야 됩니다.
짭조름해요.
음, 그래야 이제 간이 배고 밥을 먹고 하면, 음, 통깨가 들어가니까, 음, 통깨가 씹히니까 고소하면서 짭조름한데 씹으면 간이 맞습니다.
음, 음.
씹으면 처음에 입에 들어가면 겉에 있는 간이 좀 짭조름해요. 그리고 씹으면 간이 딱 맞습니다. 음? 음. 왜냐면 이게 아직 간이 안 됐기 때문에 짭조름해야 돼요. 그리고 짭조름하게 담아야지, 그렇지 않으면 이제 변질의 위험성이 있다. 그리고 이제 용기에 담을 때는 이렇게 간추려서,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담을 수는 없어요. 이렇게 간추려서 통 속에다 딱. 근데 이건 오백 그램씩, 우리 가죽나물 오백 그램씩 나가잖아요. 요것도 이렇게 오백 그램씩 나갑니다. 오백 그램씩 딱 이렇게 간추려서 이렇게.
두릅 맛도 괜찮네요.
음, 맛있죠?
네.
음, 이렇게 맛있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간추려서 이제 들어가요. 지금은 이렇게 담지만 이제 통 속에 들어갈 때는 이렇게 예쁘게 간추려서. 그리고 이건 두고두고 드셔도 돼.
이 가죽은, 가죽이나 이런 다른 것들은 산 거잖아요. 그래서 오래 두고 먹을 수는 없어요. 근데 이 두릅은, 어, 일 년 내내 놓고 드셔도 돼요. 왜냐면 그 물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짰잖아요. 그래서 물이 생겨도, 어, 일 년 내내 두고 드셔도 돼요.
데쳐서 짠 거 말하시는 거죠?
예, 데쳤으니까. 음, 데쳐서 확실하게 짰으니까 그, 그냥 두고두고 냉장고에다 넣고 두고두고 드시면 아주 맛있는 밥 반찬. 그래서 이거는 다른 것 같지 않게 고추장을 넉넉히 넣어야 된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게 뭐라 그랬죠? 두릅장아찌입니다. 두릅장, 이제 고추장 장아찌. 이렇게 보시면 이게 커요. 그걸 다 먹기에는 너무 크겠죠? 그래도 간을 봐야 되겠죠? 맛이 어떠한지. 짭조름할 것입니다. 밥하고 먹기엔 딱 좋은 짭조름한 맛일 거예요. 음, 그냥 입속에 들어갈 때는 양념이 그대로 살아있어서 짭조름합니다. 근데 씹으면은 간이 딱 맞아요. 음, 두릅의 향이 그냥 살아있습니다. 음, 고소합니다. 오백 그램씩 나갈 거예요. 그러면 도착하면, 음, 바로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릅장아찌, 고추장장아찌는 천천히 드셔도 돼요. 음, 아껴서 드실 분들은 아껴서 드십시오. 음, 이거는 고추장이 낙낙히 들어갔기 때문에, 어, 그리고 고추장이 남으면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밥을 비껴, 비벼서 드시면 됩니다. 밥. 안 그러면 두릅을 고추장 새콤달콤하게 무쳐 드시고 싶다 하면은 배송이 딱 하잖아요. 그러면 꺼내서, 어, 식초 한 방울 탁 떨어뜨려서 이렇게 조물조물해서 드시면 완전히 숙회가 되는 거예요. 두릅 숙회. 음, 아시겠죠? 그리고 맛있게 드십시오. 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